나온 건 아니지? 말없이 김치만 준비합니다 이러고. 양념이 진짜 힘들다. 재훈이 아빠 배추 들고 와야 될 것 같은데? 뭐라고 말을 해야 돼. 한 말씀 하시죠 이러면서. 어?
김장을 잘하고 있습니다. 엄마는
오케이.
엄마가 나.
이모랑 형아들이랑
형아들도 하라고.
열심히
재원이는 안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한마디 해주시죠 이러고.
이모는 하죠.
어? 형아들 한마디 해주시죠 이러고.
형아들 한마디 해주세요.
건들지 마라.
이거야.
<laughs> 아이고 허리야.
쉬었다 해. 허리 펴고.
요거밖에 없다 배추.
자세가 문제인가? 이거 왜 이렇게 하지?
다.
엄마도
한 1분 찍었으면 그만 찍어도 돼 재훈아. 양념 보세요. 너무 많죠? 이러고. 응? 훌륭합니다. 김치 맛이 끝내줘요.
여기는 김치공장입니다. 강제 노동자들 데리고 와가지고.
안 간다.
우리가 아빠 찍어줘라. 들고 오는 거.
<laughs> 아빠는 배추를 들고 오셨어요. <laughs> 엄청난 무게의 양에 이모가 박스 짜갖고 쭈글짜더니.
근데 저 씩씩거리지. 쌕쌕 쌕쌕거리는. 조금 하면 쌕쌕거리. 폐가 안 좋은 것 같아.
누가?
여기 응.
재훈이 아빠? 아무도 담배도 많이 피고.
싱싱한 초록배추에 하얀 소금 뿌려 뿌려.
이상이 엄청 많겠지. 나한테는 얘기를 안 하는데 건강하다고 아빠도. 응?
절인다 절인다.
아니고 재훈아, 우리는 양념 치대는 거지 지금은. 절이는 게 아니고.
고춧가루 마늘 젓갈.
깍두기 했지 학교에서? 재훈이 깍두기 할 때 어떻게 했어?
네.
우리 배추가 비싸서 학교에서는 이걸 안 했나 봐.
양,
김장을. 엄마가 두 번 다 갔었는데 갈수록 양이 줄어들던데.
고추 반, 마늘 젓갈 같은 양념 넣어놓고 요리요리 버무려요.
뭐야요?
우리는 비타민 A, B.
좀 쉬라. 시원하고. 응?
그렇죠.
좀 쉬어.